자, 우리가 이십 년, 삼십 년 했는데도 왜 영어가 안 될까요? 세 가지가 없었다는 걸 몰랐습니다. 첫 번째 없는 거는요, 학과 습에서 습의 시스템이 없는 겁니다. 모든 배움은 학과 습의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학이 일 퍼센트면 습은 구십구 퍼센트를 해야 됩니다. 피아노를 배워도 그렇고요, 골프를 해도 그랬고요, 축구를 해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영어학습에 구십구 퍼센트의 습의 시스템이 있나요? 언어야말로 습인데 없었던 겁니다. 절대영어는요, 짧은 시간 학을 한 다음에 습으로 휘몰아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되면 저절로 영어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영어에 이것만 하면 영어 된다는 뭔가가 없었습니다. 수학에서는요, 구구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구구단만 외우면 어떤 셈이든 자유롭죠. 그래서 구구단은 수학의 왕도라고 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영어에서는 왕도가 없지 않습니까? 절대 영어에서는 이것만 하면 영어 된다는 식스 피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식스 피만 익숙하면 수학의 구구단하고 똑같거든요. 익숙하면 어떤 우리말이든지 영어가 자유롭게 나오는 거죠. 세 번째 없는 것은요, 한글에서 영어로 하지 않았습니다. 영어학습은요, 우린 지금까지 영어에서 한글로 해석하는 흐름으로 영어를 지난 백 년 동안 지금 이 순간도 학습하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영어를 한 게 아닙니다. 영어를 이해를 한 겁니다. 우리가 영어를 이해하려고 배웁니까? 말하려고 배웁니까? 당연히 말하려고 배우죠. 그러면 내 마음속에 있는 우리말을 입에선 영어로 나와야 되는 한글에서 영어로의 흐름으로 해야 되는 거죠. 절대 영어는 철저하게 한글에서 영어로의 흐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절대 영어를 통해서 자유로운 영어의 자연이 되지 않겠습니까? 모든 언어는요, 모든 대화라는 것은 묻고 답하기라는 이중체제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런데 답하는 것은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답을 하기 위해서 묻는 패턴은 어떤 언어이든지 간에 두 가지 패턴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육하원칙이 의문사죠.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육하원칙이 없는 질문은 무조건 yes나 no로만 대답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육하원칙이 있는 질문은, 의문사가 있는 질문은 의문사에 해당하는 명사 하나로만 대답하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답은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질문만 집중하면 되겠죠. 지금까지 우리는 쓸모없는 영어 공부를 너무 많이 했으니까 필요한 공부만 하자는 취지입니다. 자, 그러면 수천만 영어 질문을 어떻게 다루냐가 관건이죠. 우리말 서술어에 따라 정확하게 여섯 가지 정형화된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스 피라고 명칭했고요. 이것만 하면 어떤 우리말이든지 영어가 자유롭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절대영어에서 식스 피를 하다 보면요, 영어의 골격, 문법적인 골격이 잡힙니다. 그래서 내신이나 수능, 토익에도 결정적인 영향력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절대영어에서 식스 피에이를 스포를 하면서 즐겁게 영어의 자유를 맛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영어를 학습하는 데 있어서 여섯 가지 착각 속에 있습니다. 그 여섯 가지 착각을 벗어나면 영어의 자유인이 됩니다. 첫 번째 착각은요, 스펠링을 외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스펠링을 외우면 귀가 먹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냉장고란 단어를 언제 니은에다 에다 이응에다 지읒에다 아에다 기역에다 이렇게 외우지 않았잖아요. 소리 나는 대로 자음 모음 결합체를 음절이라고 그러죠. 냉장고, 소리 나는 대로 익혔습니다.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누구도 미국 사람 치고 스펠링을 외우는 사람 없습니다. 다 똑같이 음절로 소리 나는 대로 익히는 겁니다. 그래서 유치원 때부터 소리 나는 대로 익히면 그 어떤 영어도 저절로 듣게 돼 있는데 우리는 스펠링을 외웠기 때문에 귀를 안 썼던 겁니다. 두 번째 착각은요, 해석을 하면 안 됩니다. 해석이라는 것은요, 이미 나와 있는 지문을 앞에서 주어를 찾은 다음에 뒤에 마침표에서부터 올라오는 흐름으로 하는 겁니다. 그런데 똑같은 문장을 미국 사람이 들려줄 땐 앞에서부터 들리죠. 우리는 뒤에서부터 하는 역, 역순 해석 습관 때문에 듣질 않게 돼 있는 겁니다. 앞에서부터 들리는 대로 읽는 대로 느끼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 착각은요, 영어 발음 절대 신경 쓰면 안 됩니다. 언어라는 건요, 발음 신경 쓰면서 겁이 나서 못하게 돼 있습니다. 발음 신경 쓰지 말고 용기 있게 거침없이 말을 해야 합니다. 미국 사람들이 우리말 발음 신경 쓰나요? 어눌하게 해도 우리가 다 알아듣잖아요. 마찬가지로 콩글리시로 해도 괜찮습니다. 자연스럽게 거침없이 하면 되고요. 영어 발음을 신경, 될, 신경 써야 될 타이밍이 있습니다. 영어로 문장이 자유롭게 조합이 되면서부터 발음은 신경 쓰면 되는데, 많은 문장을 빨리 말하는 연습을 하면 저절로 연음이 터지면서 좋아지게 돼 있는 겁니다. 네 번째 착각, 단어에 너무 집착하지 마십시오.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정도의 어휘 실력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어 공부한다 그러면 또 단어장을 수천 단어, 수만 단어 외우려고 하죠. 쓸 데가 없습니다. 영어 단어 외우기 이전에 문장의 골격을 먼저 익혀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문장의 골격이란 말이 없었는데 절대영어의 식스 피에이, 식스 피에스는 바로 문장의 골격입니다. 이거부터 한 다음에 의사들은 의학용어, 군인들은 군사용어, 자기한테 맞는 영어를 그때그때 외우면 되는 거죠. 다섯 번째, 영어 문장 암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회화로 영어 문장 암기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외운 문장은요, 그 문장을 써먹으려면 환경이 맞아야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보다는 어떤 우리말이든지 영어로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절대영어의 식스 피에이, 식스 피에스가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원어민에 대한 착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원어민들은 절대 우리들의 영어 실력을 이끌어줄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양국의 언어를 다 알아야 선생 노릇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어민들은 필요합니다. 어떤 위상으로 필요하냐면 복싱에서의 스파링 파트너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 스파링 파트너를 하기 위해서 내가 어느 정도 준비가 돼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원어민하고의 스파링 하려면 내가 어떤 준비가 돼 있어야 될까요? 바로 영어로 질문이 가능해야 합니다. 영어로 질문이 가능한 다음부터 내가 원어민을 이끌어갈 수가 있거든요. 이 여섯 가지 착각에서 벗어나면 여러분들은 영어의 자유인이 됩니다. 절대 영어를 통해서 영어의 자유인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